단맛에 익숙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달게 만들어야지. 달게 만든다면 충분합니다, 형님. 진짜로.
이게 몇 브릭스까지 나오죠, 지금?
어느 가시?
이 한라봉은.
아직은 이거 12도 힘들걸, 아직은.
아직.
적기가 아니기 때문에.
아, 적기 때는, 아, 20까지.
한 20까지 나옵니다, 이거. 예, 이거 거의 꿀이라, 꿀.
꿀.
그러니까, 한 3월, 그 정도, 3, 4월 정도 가면, 예, 이거 먹으면 끝이십니다, 예.
아,
하려고. 지금은 적기 아니. 형님, 말해수게. 예. 추석, 설. 아니, 대한민국에 과일 아니고, 예. 모든 어떤 그게, 형님도 알잖아. 그게 딱 정형화돼 있어.
하여간 먹는 시즌이 딱 있는 거로구나.
예, 아니, 그냥 시기가 아니고, 딱 그때 맞춰야 돼.
아니, 그거 외로는 지금 소비가 좀 둔화된 상황인가?
아니다, 이게. 맛 좋은 거, 저 소비는 지속적이지.
아니, 팬데믹 그 상황 때문에 소비가.
그건 아니다. 이거, 그러니까 당도만 높게 놓으면 소비 시장은 엄청.
그러니까 뭐 코로나 영향이,
코로나는 후다게 진짜 코로나.
아, 코로나는 크게,
코로나니까 더 있으니까 택배 위주로 하면 택배, 자기가 100원을 줘도 맛 좋은 거 먹잖아지.
음,
지금 택배로 하는 거는 정형화된 게 아니라, 예, 형님.
음,
형님이 얘로 농사 지면서 얘를 보내봐봐.
음,
자기가 근데 이 송과장 이렇게 맛있는 거 보내면 소비는 충분하지.
음.
근데 아직도 보면 달랑 그저 정으로 아는 사람한테 택배는 보통 아는 사람이 보내잖아, 형님. 그러면 그거 뭐 나옵니까? 그 사람들이 그냥 제주감귤이라는 게, 아, 이거 맛인가? 그건 아니거든.
예.
뭐 결국 이 당도 높이기가 최대 관건이고, 이 생산 때는 이 인건 이제 인력 구하는 게 제일
조지마 씨. 그러니까 저기 단가 싸움에서 감귤값이 높기만 한다면 인력 예로 지금 보통 7만 5천, 8만 원 주더라도 예로 10만 원 주면 어때 형님? 가격만 <laughs> 잘 받으면 그 상세가 충분히 남지 마시. 충분히 이게 싸움에서 보면 살고 있는데 아직도 그냥 우리 나이 든 분들이다 보면 옛날에 하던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해. 신세대로 갔을 때 계속 당도 위주로 나가지 마시. 그러니까 나 말씀드리자면 타이백 지원 사업 같은 것도 좀 팍팍 지원, 아니면 그에 대한 기본 가격, 예로 너네 농가에서 예로 12브릭스만 만들어봐라. 우리 시에서 못 팔아도 우리가 얼마 보장해 주겠다. 그냥 해보면 당도 안 받는 사람 있지만 진짜라 형님. 이거는 아직은 예,
풍년 들어가지고 문제가 되는 것도 많잖아.
풍년도에 당도만 높으면 예, 그건 아무 문제 없어.